이천오십팔 년 지구는 인공지능과 우주 탐사 기술이 급속히 발전한 시대. 인류는 화성에 기지를 세우고 태양계 외곽까지 무인 탐사선을 보내는데 성공한다. 지구의 전파망원경은 북극 상공에서 정체불명의 전파 신호를 감지한다. 특이한 건 이 신호가 매번 극지방의 오로라와 함께 나타나며 수학적인 패턴을 띠고 있었다. 과학자들은 이걸 자연현상이 아니라 지적 생명체의 언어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한나 박 한국계 천체물리학자. 북극기지에서 이 신호를 분석하던 중 어느 날 직접 오로라 아래에서 외계 생명체와 마주하게 된다. 그들은 인간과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감각 체계를 가진 존재들로 빛과 파동을 통해 감정을 공유하는 종족이었다. 외계인들은 한 가지 중요한 경고를 전달한다. 인간이 우주에 보내고 있는 방사선 탐사 기술이 그들 세계의 생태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 만약 지금처럼 계속 우주를 탐사하면 양쪽 모두의 공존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고 한다. 한나는 이 메시지를 본국으로 전달하지만 정부는 이를 무시하고 화성 너머로의 탐사를 강행한다. 이로 인해 외계 생명체는 자기 방어를 위해 지구에 직접적인 간섭을 시작한다. 하지만 침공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려는 접근 방식이었다. 한나와 일부 과학자들은 외계인과 협력해 새로운 비접촉 통신 체계를 개발한다. 이 시스템은 언어 없이 감정, 의도, 지식 등을 교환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식이었고, 인류는 처음으로 진정한 의미의 우주 외교를 시작하게 된다. 이런 류의 외계인 스토리는 원한다면 공포물, 로맨스, 블랙 코미디 등 다양한 장르로 변형할 수도 있어. 어떤 스타일로 더 보고 싶어? 예, 무서운 외계인, 귀여운 외계인, 지구 침략물, 감동적인 만남 등.